덕수궁에 있는 세종대왕상 앞에 왔습니다. 세종대왕은 한국을 대표하는 제왕 중에서 가장 훌륭한 업적을 많이 남긴 성군으로 어, 기억되고 있습니다. 한글이라고 하는 세계사에 유례가 없는 과학적인 문자를 창조해내고, 그 외에도 어, 수많은 과학적 발명을 이끌어내고, 그리고 조선조 초기에 어, 국가체제를 다지는데 크게 기여한 성군 세종대왕의 상을 이곳 덕수궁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어, 이 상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애국선열 조상건립위원회라고 하는 어, 국가조직이 뭐 이순신 장군을 비롯해서 여러 조상을 만드는 그 과정 중에 하나로 어, 만들어진 것이고요. 어, 그 규모나 또 인물의 중요성으로 보아서 당연히 광화문에 위치해야 된다라고 하는 배경이 있었지만, 그러나 당시에 절대 권력자였던 박정희 전 대통령은 어, 군부 정권의 정당성을 어, 확립하는 차원에서 세종대왕보다는 이순신 장군을 선택해서 그곳 광화문 네거리에 두었고요. 대신에 세종대왕상은 이곳 덕수궁에 에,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세종대왕상이라고 하는 글자 밑에 훈민정음에 보면 세로 스물여덟 자를 맹가노니 라고 할 때 그 스물여덟 자가 저기에 새겨져 있습니다. 측면에는 세종대왕의 과학적 업적인 해시계, 또 측우기, 뭐 이런 발명품들의 이미지가 부조로 새겨져 있습니다. 뒷모습입니다. 용 문양이 새겨져 있는 의자고요. 또 부조 형태로 승천하는 용의 모습을 새겨넣은 의자 뒷면의 모습입니다. 어, 제문 김종필, 그리고 조각은 김경승 작가입니다. 어, 천구백육십팔 년은 어, 김세중 작가가 이순신을 만들고 김경승 작가가 어, 이 세종대왕상을 만들었는데, 두 조각가 다 조각계의 어, 대표적인 작가로 활약한 작가입니다. 궁궐 안에 있는 정원에 이 상이 위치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일상적인 이 거리에서 만날 수 있는 그 조상의 어, 위용이나 어, 또는 그 거리에서의 어, 어떤 소통의 방식보다는 훨씬 더 소극적이고 어떻게 보면 어, 좀 묻혀있는 방식인데요. 이 세종대왕 동상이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은 이 상을 그 새로 조성되는 광화문 광장에다가 어, 옮겨야 되는 것 아닌가, 뭐 이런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이 상이 이순신 장군 동상에 비해서 좀 규모가 작고, 어, 또 김경승이라는 이 작가가 어, 친일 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것도 또한 문제다. 새롭게 조성되는 광화문 광장의 어떤 전체적인 분위기와 어떻게 맞아떨어질지는 아직 모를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역시 동상은 한번 만들어지고 나면 그것이 어, 어떤 위치에 자리를 잡고 주변과 조화를 이루냐의 문제도 상당히 큰 관건인데, 지금 이 세종대왕상은 궁궐 어, 건축물 옆에 자리를 잡고 있고 주변에 그 단풍나무 같은 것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 사방에서 관람을 하는데 한계가 있고 정면성만을 강조하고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사방에서 이렇게 관람 포인트를 가질 수 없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높은 자대 위에 올려져 있다 보니까 어, 친근함보다는 어떤 권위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어, 전형적인 근대적인 방식의 기념비적인 조상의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할 수 있다면 우리 곁에 낮은 공간으로 다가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낮은 공간의 주변부까지 확장해서 그 세종대왕의 향기를 맡을 수 있는 낮은 공공미술로 다시 태어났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